둘이 둥글기 둥글기 하고 싸운다. 제발 보여줘. 빵! 그렇지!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내가 두 개나 설치했지. 승리. 이게 바로 배그 고인물. 이거 상대방 시점 한번 볼게요. 이러고 있었어요, 둘이. 이제 눈치 싸움을 한 거예요. 장갑차를 쏠까 아니면 기다릴까 하고. 근데 이 친구가 차를 쏘더라고요. 이걸 던지고 사람 있는 줄 알고 터지죠. 이렇게 해서 마무리.